자, 요즘 탕후루가 유행입니다. 이런 거 배워갖고 뭐 추석 때 손자 손녀에게 딱 만들어주면 진짜 좋아합니다. 이거 딱 설탕물을 뿌린 다음에 뺑글뺑글 돌립니다. 딱 이 상태에서 바로 이거 냉각시킬 필요 없이, 냉장고 넣을 필요 없이 바로 이거 얼음물, 차가운 얼음물에 딱 담갔다 내면은 바로 지금 이 상태에서 먹으면 바삭바삭합니다. 자, 이거 딱 말릴 때는 이렇게 접시에다 그냥 놓지 말고 요 찡기에다가 요 구멍에다 딱 꼽으셔 세워 놓으면 됩니다. 요렇게 딱 세워요. 자, 이렇게 꼽아서 세웁니다. 아이고, 시간도 없는데 이거 잘 안 꼽히냐. 자, 이렇게 세워요. 그 다음에 이거 한 개 더 만들어 갖고 제가 이거 딱 쳐보겠습니다. 진짜 굳었는가 쳐봐야 되기 때문에 한 개 더 필요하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딱 이것도 돌립니다. 똑같아요, 만드는 거는. 보세요. 예쁘게 됐죠. 자, 이걸 이제 얼음물, 이 차가운 얼음물에 탁 담갔다가 꺼내면은 보세요. 벌써 이 굳었죠? 끝에 고드름처럼. 보이시죠? 자, 이걸 또 세워두면 되는데, 맞다. 이거 왜 세우고 있지? 아우, 시간이 없다. 이거. 이거 NG다, NG. 아.